컴퓨터 구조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더불어 컴퓨터 시스템을 구성하는 핵심 기술입니다. 오늘날 컴퓨터는 휴대용 태블릿 PC에서부터 과학 계산 처리를 위한 초고속 슈퍼컴퓨터에 이르기까지 크기, 가격 및 성능에 있어서 매우 다양한 종류의 컴퓨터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러한 컴퓨터들의 기본 구조와 동작 원리는 거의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어떻게 작동하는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컴퓨터 구조 과정을 학습하신다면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컴퓨터 구조 과정에서는 컴퓨터 작동을 위한 기초 구조와 명령어 체계에 대한 전문적인 내용을 강의를 통해 학습하게 됩니다. 또한 도입 부분에서 제시한 질문에 대한 해답 내용을 적용하기를 통해 전문가에게 직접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컴퓨터 구조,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